생계가 어려워 재연배우했는데 상을 휩쓸어버린 여배우의 정체. 부산대 국어국문학과 출신으로 무역회사에서 육 년간 근무하다가 삼십 대에 접어든 뒤 갑작스럽게 회사를 그만두고 극단에 들어간 한 여배우. 그녀는 생계가 어려워 재연배우로 활동을 시작했으며 스펀지의 범죄 노트 코너에 여러 차례 출연하며 단역과 주연을 오가며 눈에 띄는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스스로 연기 외에는 잘하는 것이 없다고 느꼈던 그녀는 극단에서 두드러지는 역할을 맡지 못했지만 티비와 영화에서 다양한 배역을 맡으며 점차 평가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예명은 대학 시절 시를 잘 쓰던 친구의 필명에서 착안해 오백 원을 주고 가져온 이름으로 촌스러운 이름이 더 주목받을 거라는 생각에서 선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한 과거를 가진 이 여배우는 바로 영화 찬실이는 복도 많지로 알려진 강말금입니다. 그는 백상예술대상과 청룡영화상 등에서 신인여우상을 휩쓰며 주목받는 배우로 자리했으며 개성 있는 연기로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강말금은 연기 경력 초반에는 고단한 시간을 보냈지만 자신의 연기력과 열정을 무기로 점차 입지를 다졌습니다. 특히 그녀는 매 작품마다 다른 인물로 완벽히 변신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가 참여한 영화와 드라마는 각각의 메시지와 이야기를 더 풍부하게 만드는데 일조하며 강말금 특유의 존재감을 보여주었습니다.